자, 오늘 드디어 결승전이 시작됩니다. 재밌겠죠? 예. 자, 제 차 트렁크로 결승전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트렁크 상태를 보니까 역시나 다른 제품들이 여러 개가 묻어 있어서 얘를 완전히 깎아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응? 그렇죠. 최대한 공정하게. 트렁크로 해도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굉장히 커요. 예. 어지간한 소형차 본넷만 합니다. <laughs> 그래서 트렁크로 해도 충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트렁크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2000방 정도의 컴파운드로 양모 패드 센 놈으로 돌리겠습니다. 이렇게 돌리게 되면 홀로그램이나 보이시죠? 예, 홀로그램이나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생겨요. 그래도 화끈하게 화끈하게 까버리고 아주 민낯으로 결승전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자, 가져왔습니다. 작업 다 하고 지금 PB로 한 두 번 정도 세차를 했습니다. 광택기로 물론 돌렸고, 그 다음에 아주 강력한 PB로 한 두 번 정도 세차를 한 상태예요. 보시면 뭐 오른쪽이나 왼쪽이나 완전히 친수 상태가 보이시죠? 뭐 발수기가 전혀 없는 아주 민낯의 도장면 상태입니다. 이걸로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탈지 작업도 해줄 겁니다. 그리고 세차하실 때 물기를 이런 식으로 닦으시면 안 돼요. 원래 이런 식으로 닦으면 스크래치가 발생을 합니다. 예. 일단 알코올로 탈지까지 완전히 하고, 뭐 손을 대서 손에 있는 기름이 묻을 수도 있으니까 완전히 알코올로 탈지까지 하고 작업할게요. 첫 번째 선수는 소낙스 고성 코팅 왁스입니다. 뭐 자세한 설명은 생략합니다. 두 번째 센샤 제품, 센샤 파인 크리스탈이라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약왁스라는 제품이네요. 요거를 뭐 트렁크 쪽에 3등분을 해서 하나씩 하나씩 발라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니까 가운데 너무 커서 좀 조절을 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하나씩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도장면에 바로 발라서 작업할 수도 있지만 일단은 검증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바를게요. 바르면서 뭐 제 개인적인 의견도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소낙스 같은 경우에는 바른 느낌은 조금 뻑뻑해요. 뻑뻑하고요. 그리고 잔사가 조금 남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요런 거를 작업하실 때 잔사가 많이 남는다 그러시면 작업 부위를 조금씩 조금씩 작업하시면 잔사가 없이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다고요. 자, 두 번째 선수 센샤에서 나온 파인 크리스탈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작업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소낙스나 마약왁스보다 작업성이 엄청 좋아요. 잔사도 없다고 보셔도 될 정도로 굉장히 작업성이 좋습니다. 뭐 두세 번 안 닦아도 뭐 잔사가 거의 생기지 않는 그 정도 수준이에요. 일단 작업성만 따지면 요 센샤 파인 크리스탈이란 제품이 가장 작업하기는 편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선수 마약왁스라는 제품이고요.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작업을 해보니까 발림성은 좋습니다. 발림성은 좋은데 잔사가 남아요. 이렇게 작은 부위를 해도 잔사가 좀 남는, 지금 잔사가 보여서 잔사는 뭐 잔사라고 하면 그렇다, 얼룩이죠. 얼룩이 좀 남아요. 특히 검정색 차들 같은 경우에 얼룩이 남아서 얼룩을 조금 제품 개선을 해야 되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조금 드네요. 문득 작업성만 따진다면 일단 센샤 제품이 작업성 가장 좋았습니다. 일단 제가 작업하기에는 뭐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뭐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세 제품 다 만져봤을 때 크게 차이를 못 느끼겠습니다. 저는
만져봐봐. 똑같은 것 같아.
옆에 있는 동생도 일단은 차이를 못 느끼겠다고 합니다.
똑같은 걸로. 모르겠지?
뭐 민감하신 분은 느끼겠지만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차이를 뭐 크게 못 느끼겠어요. 결승전이다 보니까 조금 다른 테스트 항목을 좀 추가하도록 할게요. 발수각을 한번 보겠습니다. 발수각.
한 방울씩 떨어뜨려서 발수각을 볼게요. 물방울의 크기는 가급적이면 동일하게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예, 노력만 했다고요. 예, 사람이다 보니까 정확하진 않을 수가 있겠죠. 일단 한 방울씩 이렇게 떨어뜨려서 새 제품이 발수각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소낙스 제품입니다. 고속 코팅 왁스. 발수각이 제가 뭐 대충 봤을 때 한 90도 정도, 발수가 한 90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육안으로 확인한 거라 정확하진 않습니다. 얘는 고속 코팅 왁스보다는 조금 더 각이 나옵니다. 눈으로 봤을 때. 그리고 마지막에 얘가 발수각이 훨씬 더 나와요. 발수각만 따지자면 얘가 가장 좋은 걸로. 그리고 발수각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좀 설명해 드릴게요. 방금 물방울 보셨죠? 발수가 뭐냐, 발수각이 뭐냐 간단하게 뭐 설명할게요. 표면이 이렇게 있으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으면 물방울이 이렇게 맺힐 수도 있고 이렇게 맺힐 수도 있고 극단적으로 이렇게 맺힐 수도 있습니다. 그럼 발수각이 뭐냐, 표면 기준으로 요 끝부분 있죠. 여기서 잘라서 요 각도, 요게 발수각입니다. 초발수 제품들은 발수각이 뭐 120도 이상 뭐 나오면 초발수라고 하기도 하죠. 물방울 이렇게 맺히면 여기서 자르겠죠. 이렇게 요 각도, 요게 발수각입니다. 그래서 발수각이 크다, 그리고 발수각이 작다 이런 거 있죠. 그런 거는 요게 발수각입니다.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120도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죠. 발수각이 작다, 발수각이 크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아시겠죠? 예, 뭐 그렇다고요. 이 부분은 여기서 이제 곡선은 여기서 미분을 딱 하면 각도가 나오죠. 적분은 미분 거꾸로 하는, 죄송합니다. <laughs> 자, 뭐 그건 그렇고요. 자, 첫 번째 사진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소낙스 고속 코팅 왁스의 물방울 방금 영상으로 좀 흔들려서 사진을 좀 확대를 해봤어요. 발수각이 90도, 85도, 90도 뭐 요 정도로 보입니다. 눈으로만 보는 거라서 정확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센샤 파인크리스탈 제품, 요거는 소낙스보다는 딱 눈으로 봤을 때도 발수각이 더 나오네요.
맺히는 모양도 예쁘고요. 또 차이가 어느 정도 보이시죠? 소낙스랑 지금 센샤랑, 그리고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자, 마지막 제품인 마약왁스입니다. 마약왁스 제품. 발수각을 보시려면 물방울 끝부분과 표면이 닿는 그 부분을 보시면 돼요. 일단 제가 봤을 때 발수각만 따지자면 마약왁스가 가장 좋습니다. 발수각만 따지자면 어느 정도 차이가 보이시죠? 일단 발수각 면에서는 마약왁스가 가장 좋은 걸로 그렇게 보여지네요. 사실 테스트하면서 좀 느낀 건데, 요 정도 제품들은 어느 제품을 쓰셔도 크게 후회는 없을 듯한 정도의 수준입니다. 물을 한번 쭉 뿌려 볼게요. 아이고, 이제 날라가 버렸네. 얘도 날아가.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는 미처 제가 생각을 못했습니다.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일단 위치는 다 아시죠?
안 올리도 된다. 안 올리도 된다. 나중에 자막 처리하면 된다.
위치는 자막으로 또 보여드릴게요. 헷갈리지 않게. 그리고 물을 분사하는 거리도 가급적이면 동일하게, 하나는 너무 가까이 분사하고 하나는 멀리 분사하고 그러면 안 되니까 물 분사하는 것도 최대한 비슷한 거리에서 분사를 했습니다.
응, 비슷비슷하다 지금.
일단 첫 번째 물만 분사했을 경우에는 발수나 비딩이라고 하죠.
야, 진짜 비슷하다.
비딩이나 슈팅 그런 부분은 거의 비슷한 걸로, 발수 각이 조금씩 물방울이 맺히는 게 모양이 조금씩 다 다르죠. 발수 면에서는 마약왁스가 압도적이네요. 수소를 좀 많이 넣었나? 그건 모르겠고 만드시면 아시겠죠. 자, 어쨌든 이전 영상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번 왔다 갔다. 지금 바로 보이시는 차이가 제일 오른쪽에 마약왁스 부분은 빨리 없어지죠. 그리고 소낙스 있는 부분은 조금 천천히 없어지는 느낌이 나시죠. 저런 부분도 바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세 제품 다 성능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요 정도 상황 가지고 뭐가 좋다 안 좋다 얘기하기가 참 애매한 상황이에요. 지금 차이가 어느 정도 보이시죠?
지금은 요거는 일반 카샴푸로 작업하는 중입니다. 카샴푸로. 모든 분이 PB나 이런 강력한 걸 사용하지 않으시니까 일반 카샴푸로만 계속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지금 고압수를 이 정도 대고 뿌렸는데도 새 제품 다 굉장히 좋은 성능이에요. 굉장히 좋습니다.
튄다. 다.
사실 저도 물왁스에 대해서 크게 기대는 안 하고 있었는데 막상 이렇게 테스트 해보니까 굉장히 좋네요. 얘는 비딩도 아직 살아있고요. 얘도 굉장히 살아있고요. 얘도 살아있습니다. 비슷하다고 보실 수도 있겠지만 비딩이나 이런 거 민감하게 보시는 분들은 차이를 조금 느끼실 거예요. 다 세 제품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무리 결승전이다 보니까 요놈들이 다 잘 버텨요. 너무 잘 버티네. 어떡하지 이거? <laughs> 너무 잘 버티네.
이게 제일 잘 버티네.
잘 버티고 있습니다, 다들.
그 다음 요거, 그 다음 요거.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카샴푸만으로는 조금 뭔가 날리기가 어려울 정도로 다 잘 버티고 있습니다. 카샴푸 미트가 지나간 부분이 안 보이시죠? 딱 보기도. 그래서 미트질 엄청나게 해봤어요. 엄청나게 해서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면 제가 볼 때는 한낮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미트질을 10번 이상 이렇게 해서 조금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제 예상으로는 한 놈은 죽을 줄 알았는데 아무도 안 죽어. 에? 어떡하지 이거? 에? 큰일 났어요. <laughs> 그래서 미트질을 더 많이, 더 힘을 줘서 더 많이 한번 해볼게요.
사실 이 정도 미트질을 해서 케미칼이 안 날아간다 하면 새 제품 다 좋은 거예요. 아무거나 쓰셔도 아무 상관없어요. 제가 볼 때는. 굳이 뭐 이렇게 비교 영상을 찍는다고 비교를 하는 거지, 결승에 올라왔다 하는 정도면 다들 굉장히 좋습니다.
아, 차이 난다 이제.
지금 굳이 다 잘 버티고는 있는데 하나를 굳이 꼽자면 소낙스 쪽이 조금 밀렸어요.
이제 차이 난다, 차이 난다. 차이가 나네.
지금 소낙스 쪽이 조금 표시가 납니다.
여기 이렇게 보이나?
다른 애들은 전혀 표시가 안 나는 상황이고요. 근데 표시가 난다고 그렇게 많이 나는 상황은 아니에요. 굉장히 정말 잘 버티고 있는 상황이에요. 다들 잘 버티고 있죠. 아무래도 예선전과는 다르게 결승은 결승입니다. 굉장히 잘 버팁니다. 고압수를 지금 영상에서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가까이 대고 쓰고 있어요. 가까이에.
PB 쓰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PB 원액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가급적 혹시 PB로 세차하실 때는 뭐 물에 희석해서 쓰시고요. 건강에 안 좋으니까 너무 자주 쓰시는 마시고요. 네, 그렇다고요. PB를 뿌려서 미트질도 공정하게 거의 동일한 힘과 동일한 회전수로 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공정하게. 하도 안 날라가서 미트질 한 번 더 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한번 물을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차이가 어느 정도 보이시죠? 소낙스 제품은 PB에는 날아가는 걸로. 혹시 소낙스 제품을 쓰시는 분들은 PB를 쓰지 마시고요. 카샴푸를 쓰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할 듯 합니다. 그리고 광택 같은 부분은 사실 뭐 개인적인 취향이 많이 반영되는 부분이라 따로 설명을 안 드리는데,
이야,
굳이 광으로만 따지자면 소낙스께 광은 제일 좋았어요. 제가 보기에.
차이가 확 나네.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역시 PB가 세. <laughs>
소낙스께 광택은 가장 좋았습니다. 제 느낌에.
그리고 센샤 거 보이시죠? PB에도 굉장히 잘 버티고 있어요. 얘는 굉장히 의외의 결과네요. PB에도 잘 버티고 거의 처음 물 뿌린 듯한, 얘는 조금 깨졌고요. 그리고 세 놈 다 장단점이 있어요. 장단점이. 그거를 캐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럼 제일 왼쪽에 소낙스 부분은 PB로 인해서 완전히 케미칼이 녹아서 날아가 버렸고요. 제가 처음에 요 차 세차할 때 보여드렸었죠. 그런 친수 상태로 완전히 돌아간 상태예요. 제가 볼 때 센샤나 저기 마약왁스 굉장히 잘 버티고 있습니다. 제품마다 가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제품을 선택하시는 건 이제 구독하시는 구독자분들의 마음이죠. 그죠?
그러지 마.
이 영상은 뭘 사라는 영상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궁금해서, 그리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아서 찍는 영상입니다. 예, 그렇다고요. 예. 자, 차이가 보이시나요? 자, PB 두 방째, PB 두 방째고요. 센샤는 조금 타격을 입었고, 지금 마약왁스는 아직 좀 짱짱하다고 할까?
슬슬 끝나라고 그래.
완전히 짱짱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굉장한 겁니다. PB를 두 방을 버텼다. 굉장하죠. 그리고 한 번 더 할게요.
몇 방까지 이거 버티나 보자.
이건 제가 궁금해서 이미 내구성 위주로, 저는 항상 내구성 위주로 합니다.
금방 끝났고 나는 의미가 없고.
내구성 위주로. 여러가지 종합적으로 따져봤을 때 가격을 제외하고 한다. 그럼 마약왁스가 일단 제일 좋습니다. 근데 가격적인 면이 좀 부담이 좀 있죠. 예. 그래서 센샤나 소낙스도 굉장히 좋은 제품이다. 그런 거죠. 예.
야, 버티.
지금 두 제품 다 잘 버티긴 버텨요. 약간 차이는 있지만 물왁스가 이 정도 버틴다. 굉장하죠.
참고로 제가 비교하는 제품들은 제 사비로 산 겁니다. 어떠한 업체와의 뭐 그런 거 없어요. 예? 그런 거 할 필요도 없고, 예. 그렇다고 참고만 해주시면 됩니다. 얘가 2등, 얘가 3등. 마약왁스가
결판 났어.
가장 좋은 걸로, 일단 제가 보기에 성능과 내구성만 따졌을 때 가장 좋은 걸로. 얘가 제1회 마스터즈리그 물왁스편 우승자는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마약왁스입니다.
노바 됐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가격이나 이런 것들도 다 다르기 때문에 원하는 제품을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소한 결승에 올라온 제품들은 다 좋아요. 제가 볼 때. 어디에 더 비중을 두느냐, 뭐 제품 만들 때 어디에 더 비중을 두느냐, 뭐 불소를 더 넣느냐, 수소를 더 넣느냐, 뭐 그런 차이는 있긴 있습니다만, 혹시 잔사, 그리고 얼룩 생기는 게 조금 싫으시다, 작업하실 때 작업 편의성을 따진다 그러면 센샤를 쓰세요. 그리고 그나마 물왁스이긴 한데 광을 조금 올리고 싶다 그러면 소낙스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난 그런 거 잘 모르겠고 돈도 뭐 비싼 거 상관 안 하고 무조건 내구성, 그러면 마약왁스가 제일 좋습니다.
됐어, 됐어.
확연히 차이가 나네요. 작업성이냐 광택이냐 아니면 내구성이냐. 그렇다고 뭐 다른 건 광택이 안 좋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뭐 그렇다고요. 차이가 좀 보이시죠? 세 제품 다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얘는 조금 특이하네요. 예. 의외로 잘 버텼어요. 굉장히 놀라운 수준입니다. 이 정도면 잘 만들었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도 뭐 물왁스나 뭐 유리 발수제, 뭐 각종 케미칼들을 테스트를 계속 진행을 할 건데요. 아무래도 제가 뭐 금전적인 부담이 좀 있다 보니까 뭐 어떤 방식으로 진행을 할지는 한번 머리를 좀 굴려 볼게요. 그리고 테스트한 제품들은 차후에 무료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뭐 다 쓰겠습니까? 그죠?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